다시 찍을 거야.
헐크 레고, 헐크 레고 분해했어요.
음.
이렇게 팔을 여기 끼우고 팔을 여기 두 개 끼운 다음 끼웠고 여기 이것도 여기 끼우고 이것도 끼우고 그리고 헐크 헐크 여기다 끼울 수 있고 황금칼이고 여기에다 사람을 끼울 수 있고 다른 사람도 많이 있고
그림. 오, 완성됐어요, 이제. 오, 돌릴 수 있어요. 보여주세요.
이렇게 돌릴 수 있고
일로 보여주세요, 헐크를.
이렇게 조립할 수 있고
어! 어! 팔 빼지 말고 일로 보여주세요, 헐크 멋진 모습을. 그렇게 보면 안 보여요.
오,
반대로 보여야 보여요. 네, 어, 헐크가 완성됐어요. 알았어요. 끊어요, 이제.
헐크.